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을, 내 신을, 요엘서는 신이라고 말해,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말했습니다. 요엘서에서는 구후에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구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. 바로 이 구후에, 구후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? 그것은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고 난 후에라는 뜻입니다. 메시아가 오셔서, 구원자 메시아가 이 땅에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그가 삼십 년을 사시고 삼 년 동안 공생애를 시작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. 그 후에 메시아가 그의 사역을 완성한 후에 성령이 임할 것이다. 사도행전적 표현을 빌면 그것을 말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말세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올 미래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바로 말세였던 것입니다. 즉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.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의하면 때가 차서 하나님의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 바로 이 말세는 예수와 함께 시작되어서 십자가를 통하여 그 말세의 중심이 이루어지고 주님이 다시 오심으로 이것이 완성되는 것입니다. 바로 이때 예수께서 그의 사역을 다 마치신 후에 말세 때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내가 내 영을 너희들에게 부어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성령님이 오시는 것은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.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.